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비가 촉촉하게 옵니다. 네, 시작합니다. 라자 갑니다. 아, 요 아이 두 아이가 왔는데 너무 목이 말랐었는데 조금 이제 물을 먹고, 예, 어, 색깔도 물 들고 있죠. 예, 자구들이 숑숑 나왔습니다. 요거 육천 원 갑니다. 네, 요거 육천 원 갑니다. 예, 묵둥이입니다. 네, 레드탐이 약 먹고 와서 이 약입니다. 예, 세수해주면 괜찮아요. 네, 레드탐 팔천 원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예, 사이즈 역 좋고 멋집니다. 예, 짱입니다. 최고입니다. 좋습니다. 네, 어메이징 그레이스인데요. 난리도 아니죠, 난리. 예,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최고입니다, 최고. 예. 아우, 멋집니다. 완전 빵빵하죠. 물이 이제 들기 시작했습니다. 안에부터, 예, 핑크핑크 드는데 엄청 이쁩니다. 예, 요 사이즈가요. 예, 요 사이즈가 사천 원입니다. 와, 한 팔 센티미터 가까이 되겠어요. 칠, 팔 센티미터. 예, 쫀쫀합니다. 무겁습니다. 예, 어메이징 그레이스 사천 원입니다. 네. 네, 프리메라 철화입니다. 아직 묵지는 않았는데 먼저 한번 소개해드리고 난 집에서 내가 묵히겠다 하시는 분들은 데려가시면 됩니다. 어, 건강하게 잘 큽니다. 프리메라가. 제가 군생을 지금 키우고 있는데 어, 여름에 그 땡볕살이, 예, 깡노숙하고 있는데도 잘 크고 있습니다. 네, 프리메라 만 이천 원입니다. 예, 철화. 예. 어, 프리메라가 핑크핑크 엄청나게 이쁩니다. 자, 헤라가 요새 인기가 많습니다. 절정입니다. 자, 요 헤라는 팔천 원이네요. 아, 목대도 있고 목둥이입니다. 예. 어, 저번에 큰 언니 헤라도 인기가 참 많았는데 요, 예, 헤라도 묵둥이 헤라로 왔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예, 물 들면 환상입니다. 예, 헤라를 여름 내내 찾으신 분들이 많으셨어요. 네, 벤바디스 자연군생입니다. 예, 어, 완전히 목도리를 와 두르고 있죠. 요 아이를 제가 분갈이를 했거든요. 짜잔, 이렇게 멋져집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쫙 돼 있는데 요렇게 아이들이 다 나오게 하면 얼마 안 있으면 짠짜 쫀쫀해집니다. 목대도 다들 있고요. 깨끗하더라고요. 네, 벤바디스 한번 키워보세요. 벤바디스 매니아들도 또 많습니다. 네, 벤바디스 자연군생 만원입니다. 사과꽃, 야우, 예, 빨개져야 되는데 싱그럽습니다. 엄청 이쁘죠? 예, 젤리 젤리 되고 있네요. 예, 사과꽃 오천 원입니다. 네, 이야, 너무 이쁘죠?
예, 사각꽃 오천 원입니다. 아마빌레입니다. 아마빌레 여기서 계속 종종 묵히고 있습니다. 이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예, 계속 제가 어떻게든 묵혀본다고 묵혀본다고 하고 있는데 잘 묵혀지고 있습니다. 땡땡합니다. 예, 아침에 모기가 자꾸 나를 덤벼요. 네, 프랭크. 와, 진짜 쫀쫀하고 묵둥이죠. 예, 완전히 입성이 다릅니다. 예, 예전 아이들이 짱짱하거든요. 예, 프랭크 만원입니다. 만원 가겠습니다. 예, 애기도 품고 있더라고요. 예, 잘, 요거는 분갈이 됐어요. 예, 프랭크 만원입니다. 아, 파스 바른, 어, 그 자리를 만지고 또 눈 가까이를 만져갖고 눈이 화끈거리네. 큰일 났네. 네, 펀치입니다. 정말 이쁘죠? 잘, 뭐, 요 아이는 동글동글하게 또 큰 아이예요. 예, 아기도 잘 가지고 멋집니다. 아우, 색감 끝내주죠? 네, 펀치 만 이천 원입니다. 오, 예. 어, 물 들면 환상입니다. 아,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아따, 모기가, 예, 여기저기 공격이 심합니다. 네, 샬롯이 제가 분갈이 한 아이들은 다 시집을 가가지고 그런데 분갈이를 해놓으면 정말 짱 멋집니다. 그리고 물 들면 환상입니다. 이 아이들이, 예, 보통 인물이 아닙니다. 보통 인물이 아니에요. <laughs> 네, 멋진 아이입니다. 샬롯 만원입니다. 네, 한번 강추입니다. 강추. 네. 네, 둥근이 빛이 우리 됩니다. 예, 아이들이 고급져요. 멋져요. 동글동글하니, 예, 분갈이를 싹 해놓으면 이쁜데 오늘 저녁에 분갈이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멋진 작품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자, 둥근이 빛이 우리대. 넌 얼마에 측정되어 있느냐? 만 이천 원에 측정되어 있네요. 네, 만원 갑시다. 만원. 둥근이 빛이 우리대 만원 갑시다. 예, 만원 갑니다. 버팔로 왔습니다. 예, 버팔로가 그때 가격이 그 가격이 아니었어요. 일찍 사신 분들, 예, 이거보다 훨씬 비싼데 이것도 다운시킨 가격입니다. 네, 버팔로 만 오천 원입니다. 그죠? 완전 환엽에다가 짱 멋지죠? 얘는, 예, 얘는 좀 더 크고, 예, 요 사이즈가 있으니까, 예, 버팔로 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입니다. 네, 돌기 마리아금, 예, 묵둥입니다. 돌기가 완전히 성질이 나 있습니다. 성질이. 예, 울그락울그락, 예, 묵둥이가 되면 이렇게 됩니다. 울그락울그락 성질이 나 있습니다. 가격은 착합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요 아이들은 분갈이가 돼 있네요. 예, 예, 그대로 흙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새 흙 쓰세요. 네, 오, 짱입니다. 돌기 마리아금 만 이천 원입니다. 분갈이 안 된 아이들도 있습니다. 네, 데이로사가 요렇습니다. 예, 묵은 언니의 모습입니다. 와, 물을 너무 안 줬더니 진짜 짱짱합니다. 데이로사입니다. 만 원입니다. 예, 핑크 토파즈가요, 정말 묵둥이고 환엽이 이만큼 넓습니다. 예, 이게 제가 분갈이 할 때 너무 뿌리가, 예, 묵어가지고 다 절단했습니다. 그리고 얘도 다시 뿌리를 내렸어요. 예, 핑크. 그래서 물이 지금 마른데 물 주면 여기 쫙 벌어지겠죠. 핑크 토파즈 구천 원입니다. 네, 핑크 되겠죠, 핑크. 야, 단품 크림로즈인데요. 분갈이해서 했더니 진짜 수려하지 않습니까? 짱 멋집니다. 야, 오늘은 전체적으로 물 주겠습니다. 어째 여름보다, 예, 구월달이 탄 아이가 더 많습니다. 예, 그대로 뒀는데 어떻게 구월달이 더 타죠? 와, 진짜. 네, 크림로즈 만 삼천 원입니다. 알라딘 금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예, 어우, 묵은 거 편합니까? 예, 요 밑으로 아이 자구들이 그냥, 예, 분갈이 해줬던 아이들이 자구들이, 오! 자구가 세 개나 있습니다. 외도로 만 이천 원에 왔는데 지금 자구가 세 개나 있습니다. 알라딘 금 만 이천 원입니다. 단품입니다. 와, 요 다 멀어진 거 보세요. 네, 백야입니다. 짱 멋집니다. 와, 수려하게 생겼습니다. 이건 분갈이 된 아이입니다. 예. 오, 멋지죠? 네, 백야 만 이천 원입니다. 오, 옆에 보면요, 얘가 이름이 짜잔 칸테입니다. 우와, 부, 예, 이 분이 분이 말도 못합니다. 어째 이렇게, 야, 끝내줍니다. 네. 예, 묵어서 밑에 보니까 저번에 분갈이 할 때 보니까, 예, 목대가 있더라고요. 너 얼마니? 예, 만 사천 원이네요. 만 삼천 원 갑시다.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갈게요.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인디안 바손 보세요. 색깔 물이 엄청 이쁘게 들고 있어요. 예, 동글동글하게 환엽스러운 입장을 쫙 뿜어내면서, 예, 멋지게 수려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예, 분갈이 요 아이 됐네요. 얘는 마사가 안 뿌려져 있네. 네, 만 오천 원입니다. 십오 센티미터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는. 얘는 십이 센티미터에 꽉 차 있죠. 네.
네, 도엔도분입니다. 예, 요렇게 해서 육만 원인데요. 오늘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너무 이쁘죠? 오 종 세트. 네, 오만 원입니다. 고급지죠? 짱입니다. 크기는요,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입니다. 네. 아, 고급지게 한번, 예, 저렴한 가격에, 예, 고급진 아이들 한번 식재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엔도분 원형 세트 오만 원입니다. 너무 사랑스럽죠? 네, 투구입니다. 예, 목이 말라서 어제 물 좀 줬습니다. 통통하게 이제 살이 올랐죠? 예, 요렇게 단단하게 키워야지 건강합니다. 예, 좀 굶겼다가 또 줬다가 굶겼다가 줬다가 투구 칠천 원입니다. 자, 오베사입니다. 오베사, 예, 요건 분갈이 된 아이고요. 예, 진짜 착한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좀 더 묵으면 어떻게 되냐면은요, 요거는 팔천 원보다 좀 작지만 묵으면 이렇게 홈이 쫙 펴지고, 예, 윤곽들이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그죠? 예, 요렇게 해서 요거는 만 원입니다. 예, 이거, 이거 진짜 단단합니다. 여름 내내 제가, 예, 잘 뒀습니다. <laughs> 특별한 거 없습니다. 잘 뒀습니다. 네, 오베사 요거는 만 원입니다. 네, 레드파이도 멋집니다. 레드파이도, 예, 자구 많고요. 네, 어정쩡하게 와우 있습니다. 예, 오늘 이제 물 줘야 될 아이들은 물을 줄 거, 좀 줄 겁니다. 레드파이 팔천 원입니다. 네, 마호가니 사이즈 좋습니다. 네, 칠천 원입니다. 엄청 싸져, 싸졌죠? 예, 마호가니 정말, 예, 싸지고 착해지고 멋져지고 좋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마호가니. 어, 립토스 키우듯이 그렇게 키우시면 돼요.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얼굴이 좀 작아졌다 물 주시면 돼요. 저면하시면 빵빵하게 올라옵니다. 네, 루비샤인이 물들면 여기 지금 시작점입니다. 예, 환상적으로 이뻐지는데 저희 집 아이들은 열심히 큰다고 지금, 예, 이렇게 자연군생인데 얼굴이 작으니까 좀 더 빨리 물이 들죠? 예, 물이 잔뜩 든 아이들은 난린데 루비사인 만 원입니다. 야, 클라크가요, 여기 진짜 <laughs> 여긴 차광도 안 돼 있는 자리인데도 이렇게 물이 잘 들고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얘는 진짜 대단한 아이네요. 클라크 만 원입니다. 예, 어, 군생들은 볼까요? 네, 군생들은 얼굴이 많으니까 물이 아무래도 빨리 덜 들겠죠. 분갈이 돼 있는 아이네요. 얘는 얼굴이 큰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어, 전체적으로 부금, 검붉게 물드는데 환상입니다. 네, 클라크 이만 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아우, 멋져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이들은 예, 새로 신상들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녁에 다시 함께 여러분들하고 또 재밌는 또 이야기거리로, 다육이 이야기거리로, 살아가는 이야기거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실 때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